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그 이재명이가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와 관련해서 어제 그 강유정 대변인은요, 마치 그 사퇴가 좀 이게 사퇴 주장이 일리가 있는 것처럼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다. 이런 식으로 그 사퇴에 동조하는 듯한 이런 데 메시지를 대변인이 냈거든요, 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어제 모든 언론들이요, 모든 언론들이 막 맹비판을 했습니다. 좌파 언론 포함해서 한겨레 신문 빼고요. 한겨레, 한겨레 신문 빼고 대부분의 그 언론들이 다 비판했어요. 아니, 역대 어느 정권에서 대법원장 보고 이게 그만두라고 도중에 쫓아내는 이런 게 어디 있느냐. 이거야말로 이게 법치를 완전히 파괴하는 말도 안 된다. 이런 식의 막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오늘 말을 바꿔버렸어요. 오늘 우상호가, 우상호가 이게 뭐라 했냐면, 참, 대통령실은 대법원장의 거취에 대해서 한 번도 논의한 적이 없고 앞으로 이게 논의할 계획도 없다. 이런 식으로 이게 그 꼬리를 내린 거예요. 비난 여론 때문에. 원래 강유정이가 뭐라고 이게 정확하게 워딩을 했느냐. 강유정이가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원래는 저 정확한 워딩을 읽어드리면 어제, 불과 어제 강유정이가 대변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현재 그 추미애, 그 다음에 정청래, 뭐 전부 이게 그 모든 이게 민주당 의원들이 조희대 사퇴해야 된다. 조희대 사퇴해라. 이런 식의 요구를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강유정이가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이야기해서 어제는 사퇴 요구의 개연성과 이유에 대해서 들어봐야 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 원칙적으로 공감한다. 뭐 이게 뭐 좀 삥삥 돌려가 말장난 해놨지만 다시 한번 사퇴 요구의 개연성과 이유에 대해서 들어봐야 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 공감한다. 원칙적으로 공감한다. 그러니까 조희대가 왜 사퇴해야 되는지 이 주장의 이유에 대해서 제대로 우리가 들어봐야 되는 이 점에 공감한다 했잖아. 이 말은 결국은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에 대해서 대통령실에게 그 동의한다. 그, 그 주장이 사퇴 주장이 일리가 있다. 이런 거잖아요. 그, 그 뜻으로 듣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대통령의 이재명의 뜻이 뭐냐. 진짜 조희대 교체 완전히 뭐 그만두게 하는 거냐. 이런 이제 분석이 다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그러더니까 이제 그 여론이 난리가 난 거죠. 특히요, 여론만 난리 난 게 아니고 법원에서요. 야, 법원의 판사들이 다 많이 들고 올랐잖아요. 막 그냥 고등법원의 부장판사 포함해가 여러 판사들이 야, 이거야말로 그 이재명이가 해도 너무하네. 대통령이 하야해야 된다. 또 이렇게 대통령을 탄핵 끌어내려야 된다. 이런 게 격앙된 반응이 나왔거든요. 판사들이 아니 우리 우리 대법원장을 이게 왜 이렇게 흔드느냐, 이거야말로 이거 이재명이가 탄핵 사유다. 이재명을 하야까지 이야기 나오고요. 이런 이게 법원의 강한 이게 반발대 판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언론이나 여러 군데 그 강한 이게 비판이 나오니까 이재명이가 난리 났잖아요. 도저히 뭐 싸워가지고 이게 될 게 아니잖아요. 지지율이 폭락하고 생기고 조희대가 안 나가는데 또 방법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탄핵을 해야 되는데 탄핵하면 이게 사유도 없고 탄핵하면 이게 그 백 퍼센트 헌재가 또 기각될 텐데 아무리 헌재가 좌편향돼도 조희대 대법원장이 탄핵 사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강하게 버티면서 방법은 탄핵밖에 없는데 탄핵은 이게 불가능하고 여론 때문에 또 이게 법원의 강력한 반발, 그 다음에 야당의 반발, 이러니까 이게 방법이 없으니까 갑자기 그 꼬리를 내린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그 오늘 우상호가 우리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 거취에 대해서 한 번도 의논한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그 의논할 계획이 없습니다. 이렇게 꼬리를 내렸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이재명이가 판사들의 반발, 야당의 반발, 국민 여론 모든 걸 이렇게 봤을 때 도저히 뭐 대법원장 자를 수가 없다. 탄핵도 어렵다. 이러니까 이게 그 치고 빠지는 식으로 꼬리를 내린 게 아닌가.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한데 저 어제 그 방송한 것처럼 조희대 탄핵은 이게 불가능할 겁니다. 조희대 탄핵하면 이게 극한 대결로 갈 텐데, 그러면 이게 그 뭐 사법부도 비장의 반격 카드가 있잖아요. 재판 재개라는 비장의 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론이 일단 여론이 뭐 최악으로 갈 겁니다. 여론이. 그리고 이게 뭐 탄핵 괜찮아 백 퍼센트 기각될 거는 분명하고요. 분명하고. 그래서 이게 그 지금 현재 그 좌파들이요, 조희대 대법원장 계속 물어뜯고 그만두라고 이게 요구하는데요. 자기들도 이게 카드가 없을 겁니다. 방법이 없을 거예요. 어떻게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퇴 안 하면 강제로 이게 끌어내릴 방법이 없다. 방법, 유일한 방법이 탄핵인데, 그러기에 엄청난 후폭풍이 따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앞으로 이게 그, 뭐 저는 사법 장악이 쉽진 않다. 이렇게 봅니다. 그, 그래도 이게 이제 문제는 아직 조희대 사퇴는 이제 그 거의 물 건너가는 사회 어려운 이런 분위기인데, 그러게 아직도 내관이 남아있죠. 아직도 이게 그 대법관을 스물여섯 명 늘리느냐, 그 다음에 그 내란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느냐, 그 다음에 그 법관평가위원회를 구성하느냐, 엄청난 이게 현안들이 아직도 이게 그 화약고로 남아있습니다. 이걸요, 참 이게 이재명이나 정청래도 답답할 거예요. 지금 와서 이게 그 빠꾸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개딸들이 지켜보는데 대법관을 스물여섯 명 늘린다. 그 다음에 그 내란 특별재판부 이걸 이게 김어준이도 설치하라 그랬는데 이걸 이렇게 바꿔 할 수도 없고 밀어붙인단 말이야. 밀어붙이면 이게 그 법원도 물러설 수가 없죠. 법원도 아니 내란 특별재판부를 구성한다고 국회에서 판사를 뽑고 있는데 거기에 뽑혀가지고 판사가 거기 가서 재판한다는 게 부끄럽잖아요. 어느 판사가 그 지원에 가려고 하겠습니까? 조직이 영원한 적이 되잖아요. 따라서 이게 그 법원도 도저히 그 양보할 수가 없는, 그래서 이제 그 마주 보고 달리는 열차와 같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거든요. 과연 이게 아직 지금 조희대 사퇴 문제는 일단락돼도 그러나 이게 그 아직 화약고 결정적인 게 내란 특별재판부와 대법관 정원, 그 다음에 그 법관평가위원회 이런 게 남아있다. 앞으로 이게 그 극한 대결은 불가피하다, 이렇게 보고요. 지금 문제는 이게 여론인데요. 여론이 지금 법원 쪽으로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지금 우리 일반 뭐 여론조사를 한 거는 아니더라도요. 우리가 항상 여론에서 불리했잖아요. 좌파들한테. 이제까지 뭐 계엄부터 쭉 계속 그 조작된 여론에 우리가 불리했는데, 이제 그 조희대 사태나 아마 이게 그 내란 특별재판부 이거는 아마 이게 그 지금 분위기 언론만 봐도 알잖아요. 이거는 이게 여론이 오히려 이재명이나 민주당한테 불리하게 돌아가고 법원 사법 독립을 지켜야 된다. 사법 삼권 분립을 지켜야 된다. 이런 여론이 상당히 압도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자유파는요, 우리 국민의힘은 자유파는 사법부하고요, 단호하게 그 손잡아야 돼요. 사법부의 뭐 정치판사 좀 우리법 연구회나 몇 명이 있긴 한데요. 그게 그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내거든요. 사법부의 한 십오 퍼센트 내입니다. 대다수는 이게 그 양심적이고 원칙적인 소신 판사들입니다. 이런데 그 한 팔십오 퍼센트 판사들과 손을 잡고 사법 독립을 수호하자, 이렇게 우리가 싸워 나가면요, 여-, 여론전에서 충분히 그 우리가 이재명과 민주당을 압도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 와중에 뭐 재판이 재개되면 좋지만 그거는 조금 이게 그 희망 고문적인 측면이 있어요. 물론 이게 극한 대결까지 가면 뭐 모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지만 당장은 이게 그 사법부도 재판 재개해가지고 그러면 이게 전면전 뭐 계엄까지 전면전 그까지는 이게 그 아직은 시기상조로 볼 수 있지만 중요한 거는요, 저는 여론이라고 봅니다. 결국 이제 그 여론전에서 사법부와 우리 자유파가 이기면요, 여론전에 이기면 충분히 그 가능하죠. 이재명 지지율이 뭐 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대로 폭락했다. 이러면 이게 뭐 재판 재개하라는 목소리가 그냥 뭐 불을 품을 거 아니에요. 재개하기 어렵진 않거든요. 소환장 하나 보내면 되니까. 결국에 문제는 여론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요. 현재 여론은 상당히 그 이재명과 민주당이 사법 파괴를 하려 한다. 완전히 괴물 독재를 하려고 한다.
사법 독립을 수호해야 된다. 이런 여론이 압도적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앞으로 이게 그 과연 사법부하고 충돌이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고요. 중요한 건 조희대 대법원장이 돼서 사태는 이재명이가 꼬리를 내리고 이제 물 건너간 게 아닌가. 탄핵도 물 건너간 게 아닌가. 탄핵 원래 못해요. 근데 대통령실에 이제 뭐 의논한 적도 없고 앞으로 할 논의도 없다. 이렇게 밝혔잖아. 여기에 뭐 정청래나 추미애가 자꾸 떠들어봤자 뭐 대법원장이 그 눈이나 깜짝하겠습니까? 사실상 조희대 대법원장의 승리로 일단 사태 거치 문제는 이재명이가 꼬리 내리고 끝났다. 이렇게 정리하고요. 그렇지만 이게 앞으로 내란 특별재판부와 대법관 정원, 그 다음에 그 법관 평가, 이런 이제 중요한 화약고가 남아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게 국민 여론인데, 여론은 이미 그 사법부 쪽으로 여론이 그 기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유파는 사법부 양심적인 판사들과 손잡고요. 이재명의 그 사법 파괴에 대해서 강력 비판하면서 경우에 따라서 재판을 재개하라는 운동을 대대적으로 그 전개를 해야 된다. 실제 재개되고 안 되고는 그 다음 문제고, 일단 이게 그렇게 재판 재개라고 공론화 시키는 것만 가지고도 이재명으로서는 이게 그 계속 부담이 되고 오 년 뒤가 걱정이 되니까 잠이 안 올 거예요. 오 년 뒤에 내가 어떻게 하느냐. 자기는 금방 가거든, 오 년은요. 따라서 이게 그 이걸 자꾸 재개되고 안 되고는 그 다음 문제고, 계속 이 재개 운동을 제가 전개해야 된다. 그래야만 이게 여론으로 이재명을 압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